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요. 바이러스는 종류가 정말 많아요. 뭐 이렇게 바이러스도 생명의 일종인데요. 다만 우리 몸에 좀 해로운 바이러스들이 있어요. 우리 질병관리본부에서는 그 해로운 바이러스, 전염되는 바이러스, 이런 심각성의 정도에 따라서 1종, 2종, 3종, 4종으로 이렇게 나눠요. 1종은 상당히 이렇게 전염성이 심하고 위험한 바이러스인데요. 지금 유행하고 있는 뭐 신종 코로나라든지 뭐 페스트라든지 뭐 역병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2종도 뭐 일본 내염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 3종도 있고 4종도 있는데 굉장히 이렇게 바이러스 종류가 많더라고요. 우리 일본 내염도 바이러스고요. 그리고 에이즈도 바이러스인 거예요. 근데 그래서 전염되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그 중에 그 가장 흔한 바이러스, 우리가 걸리기 쉬운 바이러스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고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중에 A형, B형, C형 이렇게 나누는데, 인플루엔자는 변종이 코로나처럼 굉장히 쉽게 일어나요. 특히 인플루엔자 A형은 일종에 이렇게 분류될 정도로 한번 이거 걸리면 타격이 엄청나게 크다라는 거죠. 이제 B형, C형은 이제 2종, 3종으로 이렇게 분류돼서 좀 덜한데, 그래서 A형 독감, 이게 이제 인플루엔자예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우리나라에서는 독감이라고 <laughs> 이렇게 번역을 해가지고 좀 우리나라 사람들이 헷갈리는 게 많아요. 독감 예방접종을 맞았다라는 것은 인플루엔자 백신을 맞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백신이 개발되지 않았다 하잖아요. 왜냐하면 만들어진 게 얼마 안 됐으니까. 만들어진 지가 이제 뭐 2달 됐나? 뭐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백신 개발이 안 됐고요. 홍콩이나 호주에서 뭐 개발했다라고 했는데 그건 백신 개발이 아니고 신종 코로나 그것을 배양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배양이 돼야지 백신을 그 다음부터 연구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연구의 어떤 기초를 마련했다라는 거고요. 백신을 오늘 개발한다 하더라도 오늘 개발했어요? 오늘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임상실험을 거쳐서 최소한 6개월은 지나고 1년 정도 지나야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일종으로 분류됐다 하더라도 코로나가 사실 우리 전 세계가 직면한 가장 위험한, 많이 죽은 또 많이 퍼져 있는 바이러스는 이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죠. 2017년도부터 18년까지 이제 이렇게 작년 겨울이죠. 작년 겨울에 미국의 독감 환자가 2천만 명이 넘게 독감을 걸렸고요. 그 중에 한 8만 명 가까이가 죽었어요.
지금 8만 명 안 죽었잖아. <laughs> 지금 이제 한 259명 어제 발표된 게. 그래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로 죽은, 전 세계적으로 보면 훨씬 더 많은 수치, 뭐 몇십만 명에 육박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사람이 인플루엔자로 죽게 돼요. 올해도 1900만 명이 올 겨울에 미국만 인플루엔자. 그래서 미국이 특히 많이 걸리는 모양이더라고. 그래서 이 <laughs> 인플루엔자를 미국 독감이라고 <laughs> 미국 독감이라고 따로 부를 정도로 굉장히 이렇게 그 많은 사람이 거의 뭐 7, 8%, 미국인은 한 7, 8%가 걸리는 거예요. 2천만 명이, 1900만 명이 걸렸다면 그 중에 한 150만 명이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았고, 그 중에 이제 올해는 8천, 한 9천 명이 죽었고, <laughs> 그 중에 어린이가 한 60명, 70명 되고 막 이래. 어휴, 세상에, 정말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만한 그런 이제 뉴스들이죠. 지금은 그럼 어쩌면 중국 사람을 막아야 될 게 아니라 <laughs> 미국 사람을 막아야 되나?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실을 놓고 보면, 그런데 미국에서 이제 중국 여행 금지를 이제 하게 지정하고, 또 중국 사람들도 받지 않겠다라는 좀 초강경의 조치를 취하는 것도 지금 자기네 나라 죽겠는데 <laughs> 작년 올해 계속 독감으로 인플루엔자로 죽겠는데 또 신종 코로나까지 겹쳐서 들어와 봐. 그러니까 미국 방역 당국에서는 정말 초비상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뉴스에서 이렇게 보면 그래서 저렇게 초강경 대응을 하는구나라는 걸 우리가 추측할 수가 있죠. 사실 이 여행 금지, 뭐 여행 가는 사람은 없겠지만 입국 금지, 뭐 무역 금지 하기는 어려워요. 우리가 대한민국은 무역의 국가이기 때문에 사업상 왔다 갔다 안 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하긴 어려운데요. 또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일본도 그렇고 다른 나라들도 그래요. 지금 중국 입국을 철저하게 못하게 하는 나라 중에 최고 강경한 건 이제 북한이죠. 그리고 어제 미얀마에서는 전세기가 이렇게 미얀마에 딱 도착했는데 그 중에 좀 이상한 의심 환자가 그 안에 비행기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미얀마 자국민 2명 내리게 하고 나머지는 다시 중국으로 돌려보냈다라는 거잖아. 미얀마도 나름 이제 초강경 대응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독감, 그러니까 신종 바이러스나 메르스나 이제 사스는 아직 사실 알고 보면 인플루엔자 비해서는 더 덜 덜 사람이 죽은 거죠, 이제. 물론 치사율은 이게 코로나 쪽이 치사율이 더 높아요. 그래서 경각심을 갖고 신종이니까 더 이렇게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일상생활 속에 우리는 늘 위험에 직면해 있다. 그래서 독감 주사도 맞아야 된다. 독감 주사를 매년 맞냐? 매년 맞아야 되는데, 왜냐하면 독감 주사 이렇게 여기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그 백신을 맞잖아요. 그러면 유효기간이 한 6개월이래요. 6개월 지나면 효험이 없어진대. 그리고 인플루엔자가 아까 말했잖아. A형, B형, C형이 대표적이고 이거 말고도 계속 변종이 일어난다. 그래가지고 A형 독감에 걸렸어. 그 다음에 B형 독감에 또 걸릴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나서 C형 독감에 또 걸릴 수도 있고 다시 A형 독감에 또 걸릴 수 있는. 그러니까 독감에 걸리고 또 걸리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백신은 처음에는 A형 독감 백신, 뭐 이렇게 B형 독감 백신 나지만 지금 나온 거는 A형, B형, C형을 다 이렇게 커버할 수 있는 독감 예방 주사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누구나 다 맞아야 된다라는 거지. 나도 아직 안 맞았는데. 우리 다 맞았어요 하는데 그 우리엔 내가 안 들어가는데? <laughs> 지들만 맞고 <laughs> 나는 저를 안 맞게 하고 <laughs> 너무합니다. 정말. <laughs> 저도 몰랐으니까 이번 바이러스 때문에 검색해보고 공부해보니까 정말 바이러스 아니 그 인플루엔자 이게 이제 감기도 바이러스거든요. 감기는 이제 인플루엔자 다른 바이러스, 감기에 이렇게 들게 하는 바이러스 종류가 한 200가지 정도 된다 하더라고요. 굉장히 바이러스가 많아요. 근데 인플루엔자나 코로나처럼 세지 않아. 그래서 이제 요 목구멍 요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한대, 이 바이러스, 감기에 드는 바이러스는. 그래서 조금 발열이 있다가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스스로 우리 몸이 이제 싸워서 내보내고 다 극복을 하고. 그런데 인플루엔자는 그게 아니고 여기로 뭐 이렇게 호흡기로 들어왔다가 슉 밑에까지 들어가는 거죠. 이제 폐까지 슉 들어가가지고 폐 전부 다 감염을 시키는 거예요. 와서 살아버리는 거야. 이 바이러스가 내 몸에 와가지고 <laughs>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발열과 그 엄청난 고통이 이제 수반되는데요. 면역력이 더 약해지니까 결국은 이제 합병증으로 사람들이 죽는 거예요. 독감으로 죽는 것보다도 다른 것과 같이 겸해서. 그래서 독감 주사를 꼭 맞아야 될 게 이제 될 사람이 노약자들, 그 어린이들, 또 이렇게 노인들, 어르신들, 그리고 임산부도 이렇게 맞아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감기랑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좀 이제 독감이라고, 인플루엔자를 독감이라고 번역하면서 사람들이 막 혼동해. 우리 어렸을 때는 감기 걸렸다라는 거하고 독감 걸렸다랑 똑같거든, 똑같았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했죠? 나만 그랬어요? 그냥 독감 걸렸다 하면 감기 걸린 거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좀 1990년대가 넘어가고 2000년대가 넘어가면서 사람들이 알기 시작했죠. 아, 독감하고 감기는 다른 거구나. 근데 아직도 독감하고 감기는 똑같은 걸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심한 감기 걸렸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안 가는 사람이 있어. 우리는 감기가 심해지면 독감에 걸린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완전히 달라요. 아까 말했잖아요. 바이러스 종류가 다르다고. 우리가 이제 독감 예방접종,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맞으면 감기 걸린다라고 으시시하니 그런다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 예방접종 맞고 나서 며칠 동안 아픈 사람도 있어요. 그거는 독감에 걸린 게 아니고요. 정말 몸살이에요. <laughs> 정말 설사 몸살에 위험이 있다 하더라도 그래도 예방접종을 해야 되는 이유가 아까 말한 대로 그렇게 위험하기 때문에, 코로나만 <laughs> 위험한 게 아니고 인플루엔자가 더 위험할 수도 있다. 우리는 인플루엔자에 대한 경각심은 별로 없잖아요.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은 많아도. 그래서 코로나 경각심 많기 때문에 코로나에 걸릴 확률은 별로 없어. 근데 인플루엔자에 대한 경각심이 별로, 독감에 대한 경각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독감에 걸릴 가능성은 굉장히 높은데요. 예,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 심하게 아프다 이러면 병원 가요. 옛날처럼 저는 아프면 버티거든요. 병원 안 가거든요. 뭐 하려고 <laughs> 일주일 아프면 되는데 뭐 낫는데. 근데 그게 아니라고요? 나처럼 곰처럼 하지 말아요. <laughs> 아난다 존자가 계십니다. 아난다 존자는 다 알죠? 누구지? 이렇게 부처님의 사촌이고요. 부처님의 아버지 정반왕의 동생의 자식들이에요. 형제가 있는데요. 아난다가 이제 형이던가 동생이던가 하나 또 형제가 누구냐면 데바다타가 아난다하고 형제지간이에요. 데바다타는 누군지 알죠? 우리 부처님을 시해하려고 해도 하기도 하고 헐뜯으려고 하기도 하고 교단의 분열을 일으키고 또 법화경을 보면 생지옥에 떨어진 데바다타, 이제 이런 이 데바다타가 아난다랑 형제라는 거지. 어느 날 부처님이, 어느 날이 아니라 55세 되는 어느 날, 나이가 이제 55세쯤 됐을 때 어느 날 부처님이 좀 약한 말씀하십니다. 나도 이제 늙었다 라면서. <laughs> 지금 55세면 아직 팔팔한데 <laughs> 나도 이제 좀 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이러면서 이렇게 나를 좀 시봉해 줄 수 있는 옆에 비서 같은 이런 이제 제자가 있으면 참 좋겠다. 그렇게 약간 하소연 비슷하게 하십니다. 그러자 이제 옆에 있던 가섭존자가 나서서 제가 하겠습니다. 부처님이 보니까 야, 너는 나랑 비슷하잖아. <laughs> 같이 늙어가는 처지 아니야? 목련존자하고 사리불존자 제가 하겠습니다. 다 나이가 부처님하고 비슷한 거예요. 다 이제 더 많거나 비슷하고 한두 살 어리고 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제자들이, 이제 그 대제자들이 이렇게 어떻게 하지 못하고, 목련존자가 이렇게 가만히 앉아가지고 신통으로 쭉 이렇게 누가 제일 나을까? 부처님 옆에서 시봉을 하면 누가 제일 나을까라고 이렇게 신통으로 이렇게 관찰을 했더니 아난존자가, 당시만 해도 존자는 아니죠. 아난다가 제일 나을 것 같다. 20대 중후반이었으니까 아난다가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아난다에게 가가지고 어제 부처님이 이렇게 이런 말씀을 하시던데 내가 아무리 봐도 네가 아난다, 내가 부처님 시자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다. 그랬더니 펄쩍 뛰면서 어이, 저 같은 이런 사람이 무슨 부처님 시자를 합니까? 아니다, 네가 제일 합당할 것 같다. 그렇다면 아난다가 이제 이렇게 굉장히 영광스럽고 좋긴 한데 너무 부담스러운 자리잖아요. 전부 다 수천 명의 신도들까지 수만 명, 수십만 명의 사람이 부처님을 보고 있는데 그 옆에 계속 따라다녀봐. 아직 젊은 아난다는 굉장히 부담스럽죠. 아난다가 세 가지를 제안을 해요. 만약에 제 제안이 받아들여지면 그냥 네 알겠습니다 하면 될 거 가지고 꼭 거래를 <laughs> 협상을 해요. 이 세 가지 제안이 받아들여지면 하겠다라는데, 첫 번째 제안은 부처님을 위해서 지어진 옷을 제가 받지 않겠다. 나를 위해서 만든 옷이랑 공양한 옷이라면 입는데 부처님을 위해서 이렇게 지은 옷은 절대 내가 받지 않겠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부처님을 위해서 그렇게 만들어진 공양, 먹을 거래죠. 공양을 취하지 않겠다. 나한테 강요하지 말라 이제. 그렇게 하고 세 번째, <laughs> 아니, 세 번째 간단하게 있는데, 세 번째 뭐더라? <laughs> 그와 비슷하게 세 번째까지를 이렇게 하면 제가 시자를 하겠습니다라고 그렇게 해요.
그 정도는 되지 않겠니? 해가지고 부처님한테 아난다를 데리고 가서 시자를 하게 하는데요. 아난다 부처님 열반하시기 전에 아난다를 굉장히 칭찬을 하세요. 과거에 모든 부처님의 시자들은 시키는 것만 했다. 그런데 아난다는 내 눈빛만 봐도 말하기 이전에 내가 원하는 게 뭔 줄 알아서 그것을 해냈다면서 굉장히 칭찬을 하게 되죠. 이 아난존자가 그렇게 이제 그 세 가지 원칙을 내세웠던 거는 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저도 큰 스님 시자를 해봤는데 큰 스님 시자를 이렇게 하면 복이 많이 생긴다고 그래. 나도 그래서 큰 스님 시자 한번 해봤거든요. 다른 이제 큰 스님 시자 뭐 이렇게 우리 선방에 이렇게 있으면 지대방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잖아요. 지대방에서는 이제 비구스님들끼리 모이면 뒷담화도 하고 뭐 이렇게 이런저런 도란도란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제 천일기도 하면 어땠다, 뭐 큰 스님 시자를 하면 어땠다, 어느 스님 불사를 하면 어땠다, 어느 스님이 뭐 그 여자를 만났는데 어땠다, 어느 스님이 뭘 했는데 어땠다, 뭐 이런 거 별별 얘기 다 해. 근데 이제 큰 스님 시자를 하면 정말 많이 뭐 생기는 게 먹을 것도 많고 신도들도 많더라. <laughs> 그래가지고 그 어느 스님은 그 큰 스님의 신도가 다 그 시자 스님 신도가 됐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근데 우리 큰 스님은 여기 계시지만 신도분이 없어요. 우리 큰 스님 중에 신도분이 없는 분은 요 스님밖에, <laughs> 우리 스님밖에 없을 거예요. 제가 시자 생활 아주 편하게 했는데 아무도 안 찾아오니까. <laughs> 아무도 안 와. 오는 분은 주지스님, 이렇게 해인사 주지스님 오시고, 가끔 한번 율원장 스님 이렇게 한번 오시고, 뭐 신도분들은 인사하러 아무도 안 와. 그래가지고 방장 스님이셨는데 당시에. 그래서 저도 한가하니 뭐 이렇게 좋았죠. 그런데 대체로는 그렇지 않고 생기는 게 많아요. 명절 되면 선물 여러 가지가 있죠. 뭐 이런 선물 저런 선물, 또 이런 분 찾아와서 저렇게 이야기하고 저렇게, 그래서 이제 아난존자가 그렇게 한 것이 좀 이해는 가긴 합니다. 그런 아난존자는 굉장히 잘생기고 이렇게 좀 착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착했다라는 것은 정이 많다, 이제 잘해줬다, 자상했다. 똑같이 동등하게 자상했겠죠. 남자에게도 자상하고 여자에게도 자상했겠죠. 그런데 어떻게 보인다? 여자한테만 자상했다 라고 보이기가 쉬워요.
그게 그렇잖아요. 그게 남들 볼 때는. 그래서 가섭존자한테 굉장히 혼나요. 가섭존자는 또 원칙주의자잖아요. 완전히 두타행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씩 아난존자에게 이렇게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식으로 비난하고 이렇게 충고를 몇 번씩 해주고 그렇게 해요. 심지어는 그게 자주 있으니까 옆에 있는 아난존자를 좋아했던 이런 사람들이 이 가섭존자에게 침을 뱉으면서 어떻게 비구스님 선배라는 분이 그럴 수 있어? 이러면서 이제 <laughs> 가섭존자를 막 뭐라고 할 정도로 그래 했다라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지 이제 그 아난존자는 나중에 그 비구니 스님 여성의 출가를 인정하게 하는 그 부처님한테 간절하게 얘기를 해서 여성도 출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장본인이 아난존자이기도 합니다. 이 아난존자의 이런 그 정신, 그 25년 동안 부처님이 55세 때부터 이렇게 그 아난존자가 시봉을 했으니까 아난존자는 25년 동안 부처님 곁에서 지켰던, 또 열반할 때까지 지켰던 분인데요. 열반에 드시기 전에 부처님은 아난존자한테 그렇게 얘기했대요. 뭐 팔다리가 아프고 어디가 아프고 몸도 이제 이렇게 그 춘다의 공양으로 이제 아프게 되잖아요. 육신은 무상하다라면서 사람 누구나 늙어서 죽는 것이다. 육신은 무상하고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다. 항상한 것은 없고 모든 것은 변해간다. 라면서 그런 법문을 해주시고 그러셨어요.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아, 우리도 나이가 들면, 나도 나이가 들면, 여러분들도 나이가 들면, 저도 제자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그렇게 육신은 무상한 거야? 세월이 무상한 거야? 라면서 내가 오히려 이렇게 그 여러분들이나 후배들에게 이렇게 그 경책이 되고 삶의 통찰이 될 수 있는 그런 말을 해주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아들, 딸들이 문병하러 오면 와가지고 이렇게 그 멀뚱멀뚱 눈만 뜨고 이렇게 손만 잡고 있지 말고, 그래, 세상은 무상한 거란다 얘들아. 내가 이렇게 하면서 벌써 주름이 이렇게 지고 허리가 아프고 이러면서 내 몸이라는 게 항상 한 게 아니고, 그러니 너희들도 이렇게 곧 있으면 이렇게 될 테니 열심히 뭐 좋은 일을 많이 해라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줘요. 그냥 멀뚱멀뚱 하지 말고 주는 거 다 받아먹지 말고 <laughs> 이렇게 용돈 주면은 아이고 좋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laughs> 밥값을 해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이 능히 이제 아들, 딸들을 잘 키워서 밥값이 다 됐을지 모르겠지만 그거는 이제 그냥 마음이고, 연세가 들면, 나이가 들면 나이값에 또 밥값, 애들이 해주는 거 그대로 이렇게 밥값을 해줘야지. 그러니까 밥값이란 게 딴 게 있습니까? 뭐 정신을 물려주는 게, 유산을 물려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정신을 물려주는 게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진정한 밥값이 아닌가 싶어요. 이렇게 인플루엔자 바이러스가 굉장히 무섭습니다. 뭐 우리 코로나는 좀 멀리 있어서 좀 여기서 빨리 잠정 그냥 없어졌으면 좋겠는데 한 20명 정도는 확진자가 더 나오지 않겠나 그런 예상은 들고 그래요. 많으면 50명까지 들지 않겠나 하고, 사망하는 사람은 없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의외로 우리나라 다른 나라에서는, 중국 말고 다른 나라에서는 사망한 사람이 없어요. 나는 그래서 그걸 보고 잘 먹으면 괜찮겠다. <laughs> 옆에서 간호를 잘해주고 이렇게 하면 아파도, 독감도 그렇잖아요. 간호 잘해주고 그러면 독감으로 인해서 합병증이 덜 일어나는 것처럼 코로나도 옆에서 잘해주고 이렇게 잘 먹여주고 이렇게 해주면 사망까지는 안 하고 완치가 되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평상시에 면역력에 좋은 마늘 많이 먹는다고 이렇게 면역력이 뭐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평상시에 이렇게 김치하고 된장찌개하고 이렇게 잘 섭취를 잘 하는 것이 평상시에 면역력이 좋아야지 되는 거죠. 그리고 마스크 늘 하시고 다니시고요. 재채기 좀 덜 하시고, 아프면 나오지 마시고. 예전에는 아파도 내가 기도하러 나오라고 그랬는데요. <laughs> 아프면 나오지 마세요. <laughs> 집에서 기도하세요. 성불하십시오.